<laughs> 예, 뽀순아, 너 옷 왜 벗고 있어? <laughs> 어, 저 강아지는 왜 못 나오고 있냐? 뽀끼야, 못 내려오겠어? 못 내려오겠어? 우와, 우와, 어떻게 서 있어? 뽀순이 일어서? 오. 뭐해? <laughs> 귀찮게 하지 마. 너 이따 목욕 좀 해야겠다. 뽀순아. 밖에 먼저 들어가. 으쌰. 그렇지. 뽀순이 일로 와. 뽀순이 일로 와. 뽀순이도 목욕해야 돼. 뽀순이. 뽀순이 깊어? 응. 아이고. 뽀순이는 물 싫어하구나. 응, 얼른 하자. 뽀순아. 뽀순아, 좀만 기다려. 다 했어요. 다 했어요. 다 했어요. 뭐해? 어이구, 야, 조심해. 다쳐, 뽀끼야. 뽀끼야, 가만히 있어. 다쳐.
앉아. 뽀순이, 뽀순이, 앉아. 옳지. 평화로운 시간. 잘 먹는다, 그치? <laughs> 맞아? <laughs> 어, 여울이도 맘마? 응, 맘마 주래. 여울이도 맘마 줘. <laughs> 맛있어? 여울이 맛있어? 응. 잘 먹는다, 그지? 셋 다 목욕하니까 좋아? <laughs> 지금 셋 다 목욕해가지고 개운해.
발열한 것 같은데.
<laughs> 셋 다 이거 먹고 자면 되겠다. 맘마 달래. <laughs> 자기도 먹고 싶다. <laughs> 여울이 사랑해요. <laughs> 윙크? 사랑해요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걷겠어. 신기해? 먹는 게? <laughs> 뽀순이도 잘 먹고. 뽀순이한테는 이게 뽀끼 왕뼈랑 비슷해. <laughs> 다 떨어뜨린다. 셋이 먹방. 뽀순이 다 먹었어? 저 뽀끼 반 잘라서 주라고 할게. <laughs> 뺏겼어? <laughs> 뽀순아. 야, 뽀순아, 너 이 안 좋아서 안 돼. <laughs> 저 뺏겨가지고. <laughs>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. <laughs> 괜히 딴짓하고 돌아다니네. 뺏겼어? 뽀끼야. 척 해가지고.